안녕하세요. 요즘 딸꾹질을 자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느끼지 않으신가요? 딸꾹질을 하는 요인으로는 탄산음료를 마셨을 때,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즘처럼 온도 변화가 급작스러울 때 딸꾹질을 하게 됩니다. 우리가 실내에 있다가 밖에 나가면은 더우면서 미주신경이 자극받든지 아니면은 뜨거운 밖에서 시원한 실내로 들어왔을 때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의해 딸꾹질이 나기 시작합니다. 집에 있다고 하면은 물을 마신다든지 몸을 밑으로 숙이는 행위 등 딸꾹질을 멈추는 방법이 있지만 밖에 나왔을 때 빠르게 딸꾹질을 멈추고 싶으면은 미주신경을 안정시켜주면 됩니다. 그래서 빠르게 멈추는 방법으로는 귓구멍을 막는 방법, 이렇게 30초 정도 있어도 멈출 수가 있고 좀 그런다 하면은 귀를 잡아당겨도 됩니다. 아니면 미주신경의 분지인 흉쇄유돌근이라든지 승모근을 가볍게 주물러 주어도 빠르게 딸꾹질을 진정시킬 수가 있습니다.